할렐루야. 레위기 거룩하기 오지현 전도사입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가 시내산 율법 이전에도 존재했던 제사지만 속죄제, 속건제는 출애굽기 20장에 기록되어 있는 율법을 받은 이후에 생겨난 제사입니다. 속건제는 속죄제와 많이 혼동되는 제사입니다. 레위기 5장 17절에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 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니, 이 구절은 속건제에 대한 말씀인데요. 속죄제의 경우와 별반 다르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비슷해 보여도 속건제를 자세히 공부해 보시면 속죄제와 구별되는 현저한 특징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속건제는 히브리어로 아샴이라고 합니다. 아샴은 죄에 대한 법적 책임을 가리킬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속건제의 제목은 죄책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라는 말씀처럼 허물과 죄가 구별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속건제의 뜻은 배상을 뜻하며 한자로는 속죄할 속, 허물건이란 한자는 허물이라는 뜻입니다. 첫째, 여호와의 성물에 대해 범한 경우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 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내가 지정한 가치를 따라 성소의 세겔로 몇 세겔 은에 상당한 흠없는 숫양을 양떼 중에서 끌어다가 속건제로 드려서 성물에 대한 잘못을 보상하되 그것의 5분의 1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건제의 숫양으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오늘 본문을 보시면 속건제를 드려야 하는 세 경우 중에 속건제를 드리는 이유 중 첫 번째는 여호와의 성물에 대해 부지 중에 범하였을 경우입니다. 비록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여호와의 성물에 대해 죄 지었을지라도 속죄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여호와의 성물은 무엇일까요? 여호와의 성물이란 하나님의 소유물을 뜻합니다. 레위기 27장 28절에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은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에 바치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함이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도들이 하나님께 바친 봉헌된 모든 물건, 동물, 집, 밭, 십일조 등이 모두 성물에 해당합니다. 만약 누군가가 부지 중에 여호와의 성물에 범죄한다면 그는 숫양을 끌어다가 속건제를 드려야 합니다. 다른 제사와는 다르게 속건제는 신분의 귀천 및 경제적 여건에 상관없이 오직 숫양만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또한 보상에 대한 정확한 수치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16절에 성물에 대해 잘못을 보상할 때에는 그것의 5분의 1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주었습니다.
성물을 침해하였다면 그것에 대한 배상은 하나님이 받으셔야 하기에 제사장을 통하여 성소에 지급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물에 대한 피해를 배상하고 그 죄에 대해 속건 제물 숫양을 바침으로 속죄가 이루어지고 그는 죄사함을 받게 됩니다. 둘째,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 중에 범한 경우입니다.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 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니 그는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 제물로 제사장에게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부지 중에 범죄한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이는 속건제니 그가 여호와 앞에 참으로 잘못을 저질렀음이니라. 여호와의 성물을 범했을 때와 같게 속건제로 흠없는 숫양을 제물로 제사장에게 가져가 사함을 받게 됩니다. 다만 성물의 값의 5분의 1을 더해 드리는 요구는 주어지지 않습니다. 앞서 성물을 훼손한 것은 명확히 배상할 물건이 있지만 계명에 대한 범죄는 하나님께만 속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속건제를 드리는 세 번째 이유는 이웃의 물건을 부당하게 취득하였을 경우입니다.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속건제는 이웃의 물건을 침해한 때에도 드려야 하는데요. 위탁물이나 전당물에 대한 부정, 도둑질, 임금 착취, 분실물 취득 등의 경우입니다. 다른 사람의 소유물을 부당하게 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거짓 맹세를 하는 경우는 속건제가 필요합니다. 이웃의 물건을 도둑질하거나 혹은 그 사실을 부인하는 것은 이 범죄 자체만으로도 도둑질하지 말라는 계명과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두 가지 계명을 어긴 것이 됩니다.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은 다른 이에게 해당하는 것이 모두 하나님께 행하는 것과 같습니다. 마태복음 25장에서 예수님은 비유를 통하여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종교적 죄와 사회적 범죄를 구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죄 짓는 사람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원만할 수 없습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좋지 않은 데에는 근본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문제가 있다는 통찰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을 피해 숨은 아담에게 어디 있느냐라는 물음을 아벨을 죽인 가인에게 어디 있느냐고 하나님이 똑같이 질문하신 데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가인에게 행하신 같은 질문을 통해 하나님에 대한 죄는 사람에 대한 죄임을 가르쳐 주십니다. 속건제 규례를 통해 사람의 본질에 대해 깊이 성찰할 수 있는데요. 물질에 대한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어서 하나님의 성물을 가로채기도 하고 사람의 물건을 훔치기도 합니다.
돈에 눈이 멀어 이웃의 아픔을 외면하기도 합니다. 십계명의 열째 가르침은 이웃이 가진 것을 탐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물건을 실제로 훔치기 이전에 남의 물건을 가지고 싶어하는 탐심 자체를 죄로 규정합니다. 신앙이 참인가 거짓인가를 여러 가지로 판별할 수 있지만 재물에 대한 태도, 돈에서 자유로운가 돈의 노예인가 혹은 하나님의 종인가 하는 것은 중요한 판단 기준입니다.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5분의 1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그는 또 그 속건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로 끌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으리라. 죄를 범한 사람은 이웃에게 부당하게 취득한 물건을 배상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물을 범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본래 물건의 5분의 1을 더하여 돌려보내야 합니다. 여호와의 성물에 대한 배상액은 제사장을 통해 하나님께 드렸지만 이웃에게 손해를 끼친 사람은 그 피해자에게 직접 배상액을 돌려줘야 합니다. 부당하게 이웃의 물건을 취한 사람은 그 사람에게 배상한 후에는 하나님께 나와 숫양을 속건 제물로 드리기 위해 제사장에게로 끌고 가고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하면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게 됩니다. 속건제를 드리는 다른 경우가 레위기 5장과 6장 이외에도 나옵니다. 악성 피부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는 정결 예식입니다. 이것은 사람의 몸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중요한 재산이라는 의미로 피부병에 걸린 것은 자기 몸에 손해를 끼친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또 나실인의 헌신 예식에도 속건제를 드립니다. 나실인이 머리카락을 자르거나 시체에 손을 대서 자기 몸을 더럽히면 속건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자신의 몸이기 이전에 하나님에게 받은 거룩한 몸이기 때문입니다. 7장 속건제의 규례입니다. 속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는 지극히 거룩하니 번제물을 잡은 곳에서 속건제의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 기름을 모두 드리되 곧 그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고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속건제니라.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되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속죄제와 속건제는 규례가 같으니 그 제물은 속죄하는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사람을 위하여 번제를 드리는 제사장, 곧 그 제사장은 그 드린 번제물의 가죽을 자기가 가질 것이며, 화덕에 구운 소제물과 냄비에나 철판에서 만든 소제물은 모두 그 드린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소제물은 기름 섞은 것이나 마른 것이나 모두 아론의 모든 자손이 균등하게 분배할 것이니라. 본문은 레위기 5장 14절부터 6장 7절까지의 속건제에 대한 보충 규례입니다. 속건제에 대해서는 레위기 5장 14절부터 6장 7절에서 성격과 목적이 언급되었고, 7장 1절부터 10절은 속건제의 희생 제물을 잡는 것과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리고 절차들이 나와 있습니다. 속건제의 규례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본문은 먼저 이는 지극히 거룩하니라고 말하므로 속건제의 거룩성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속건제는 속죄제처럼 속죄의 뜻을 나타내지만 속죄제는 범죄자의 죄를 씻기 위한 것이며 속건제는 허물을 씻기 위해 드리는 제사입니다. 속죄제는 제물을 드리는 사람이 직접 제물을 죽이고 불에 태우지만 속건제는 제사장이 대신 제물을 잡고 제물을 제사장이 먹어야 합니다. 특별히 속건 제물이 제사장에게 소득으로 돌아가는 것은 제사장은 땅을 소유하지 않고 있어서 땅에서 나는 소득을 얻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속건제 규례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는 사회에서 정의와 공의의 삶을 사는 것이 삶의 제사라는 신앙의 가르침을 줍니다. 또한 사회 경제적인 범죄를 신앙의 차원에서 바라보며 하나님이나 사람에게 피해를 줬을 때 원금만 갚는 것이 아니라 피해 보상을 하는 점은 다른 사람의 재산을 소중히 여기는 삶의 자세를 알려줍니다. 속건제를 우리 시대에 적용해 본다면 내 것이 아닌 것을 내 것으로 가로채는 사람들이 많은 시대입니다. 내 지식이 아닌데 내 지식처럼 도용하는 사람들도 많고, 내 물건도 아닌데 교묘한 방법으로 강탈을 하고 사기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중국은 가짜가 판을 치는 나라라고 합니다만 어디 중국뿐이겠습니까? 한 농부가 자신이 전 재산을 들여 농작물을 경작하는데요. 1년 후 농작물이 자라지 않은 것을 보고 그 씨앗들이 가짜임을 알아 속상한 나머지 농약을 먹고 자살을 시도했습니다. 부인은 농약을 먹은 남편을 병원으로 긴급히 수송했으나 농약을 먹은 농부는 사망하지 않았습니다. 병원에서는 부인에게 농약이 가짜라서 사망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농부는 다음날 사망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원인은 농부가 맞고 있는 링거가 가짜라서 농부가 사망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거짓이 난무하는 사회에서 우리가 다른 사람의 것을 내 것이냐 가로채고 거짓을 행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한다면 그 즉시 하나님께 나와 회개해야 하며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부당하게 취했던 것을 당연히 돌려주어야 합니다. 마무리합니다. 사람의 죄가 윤리적인 죄, 종교적인 죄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죄도 있다는 것입니다. 레위기에 나오는 속건제는 회개에 대한 성경적 교리의 기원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통하여 지나가실 때 삭개오를 만나셨습니다. 삭개오의 직업은 당시 유대인이 경멸했던 세리, 그냥 세리도 아니고 세리들의 대장인 세리장이었습니다. 세리장은 로마 정부가 관장하는 지역 이곳저곳에 설치된 세금 징수처를 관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 마태도 세리였는데요. 이런 세금 징수원을 열어두어 조직하고 그들이 걷어들인 세금 가운데 일부를 자기 몫으로 챙겨 막대한 재산을 모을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세리장의 자리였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이 요구한 것보다 더 많이 보상해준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라고 말한 세리장 삭개오에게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구원을 허락하셨습니다. 아멘.